뜨거우니까 햇빛이 뜨거워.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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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왜 그늘에 앉지 그래?
그늘이 하나 지금 빨리 해야 되니까. 머리통이 뜨거. 농약 하나도 안 줘도 이렇게 머위가 이렇게 크게 잘 자랍니다. 이렇게.
산이죠, 산 여기는.
예, 산에서 주는 자연 거름에 의해서 굉장히 커요. 그러니까 이렇게 큰 것만 끊어다 먹습니다. 큰 것만 이렇게 다 해서 저희는 끊어다 먹습니다. 큰 것만 끊어야지. 이렇게 한참 먹을 시기라. 먹기는 좋겠다. 딱 맞아서 얇아서. 너무 안 굵어서, 그지? 많다. 야, 이게 다 시중에서 사 먹으면 얼마야?
비싸.
공짜다, 공짜. 지리산 마트에서 주는 행복이다, 행복. 행복합니다. 행복합니다. 공짜라서 더 행복해. 향이 야생이다 보니까 일반 재배하는 머위하고는 진짜 틀려. 향이 막 코끝을 막 찔러. 너무 좋아서. 이 머위대 이제 지금 한참 말리기도 하고 삶아 먹기도 하고 이제 그런 거지 뭐. 산에서 이런 거 끊고 재미도 있고 얻어가는 것도 많고.
볶아 먹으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지.
밥도둑이야.
이게 맛들리면 고구마 순은 안 먹지. 응?
에이, 진짜 맛있지.
잎사귀 조금 몇 개 가져가 있다가 포장을 할 거 아니야? 됐어. 잎사귀는 요만큼만 가져가고. 다 끊어가야지. 이거 이제 버리고 가면 또 거름 되고.
오늘은 머위하고 참나물만 끊어가지고 이렇게 많은데 뭐 산에만 오면 먹을 게 그냥 지천이야. 아유, 뭐 마트에 온 것 같아. 어? 이거 뭐 갈 수가 없어, 눈에 보이니까. 야, 이거 뭐
저 위에는 진짜
저 위에는 또 얼마나 많아.
크고
이게 사상자 밭이야. 야, 사상자는 나중에 이게 여러 가지 섞으면 헷갈려. 아, 잠깐만 끊어도 이만큼씩 끊으니까. 참나물이요.
거의 참나물하고 똑같고 향도 너무 좋고.
이렇게, 예, 이렇게 삼잎 잎이 세 개로 갈라져서요.
음,
아주 맛있고 향이 지금 진동을 합니다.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나물이 깨지거나 생채기가 입으면 비린내가 나요. 그래서 살살 아주 애기 다루듯이 이렇게 해서 흙하고 이물질만 털어내야 돼요. 물기를 다 빼야지만 장아찌를 할 수가 있어요. 싹 말려서. 이물질을 이렇게 하면 다 흘러나가죠. 이것만 살짝 머리 감듯이 조금씩 조금씩 조금씩.
As the hours pass, we're gonna do it all again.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be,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